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육일. 네, 오늘 종목 분석할 종목들을 한번 같이 공부할까 합니다. 네, 종목은 일단은 총 지금 네 개로 지금 축소시켜 놨고요. 네, 일단은 첫 번째 종목 좀 한번 볼게요. 네, 비피도죠. 비피도. 네, 비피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식료품 뭐 요런 관련주거든요. <clears throat> 차트 크기 한번 볼게요. 네, 일단은 지금 네, 우하향하는 주가가 지금 우상향으로 지금 바뀌죠. 네, 우상향으로 바뀌고 있고, 그런 와중에 지금 이쪽에 이제 거래량이 한번 터졌죠. 거래량 터진 날짜로 보면은 시월 십, 시월 오일이네요. 네, 이때 한번 터지고 나서 지금 거래량이 죽어가면서 지금 다시 어느 정도 지금 살짝 올려놓긴 올려놨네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손절을 이 매물대를 보면 되겠네요. 매물대 손절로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어느 정도 좀 살짝 눌렸을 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음, 보셨을 때 한 중간 라인 한 이만 육백 원 아래로, 이만 육백 원? 네, 그 정도 라인에서 잡아가는 걸로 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뭐 이백이십사 선 부분도 있고, 네, 일단은 올라가게 된다면은 이제 일 차적으로는 이만 삼천칠백 원 정도 보이거든요. 네, 이만 삼천칠백 원 정도 보이니까 어, 이거 좀 참고하시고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뭐 올라가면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그 지금 차트상이기 때문에 네, 일단은 네, 대응 한번 잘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 한화 에어로, 에어로스페이스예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뭐 반도체 장비, 뭐 드론, 우주, 뭐 항공산업 이런 이제 부품 관련주로도 지금 많이 이렇게 지금 떠 있는데요. 어, 일단 거래량을 봤을 때는 최근에 이런 이제 뭐 거래량이 터지면서 뭐 매집봉을 올려주는 그런 이제 추세가 한 번씩 나왔고요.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우하향이에요. 전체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지금 우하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단기적인 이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시-, 딱 이제 제가 생각이 나기 때문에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손절이 굉장히 짧아요. 네, 일단은 이거 매물대 손절이죠. 어, 매물대 손절을 잡고, 네, 일단 올라갈 수 있는 거는 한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 네, 이 정도 생각하시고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수익 라인이기 때문에 뭐 공짜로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지금 판단이 돼서 제가 올-, 알려드렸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세 번 아이티엠 반도체예요.
어, 아이티엠 반도체는 뭐 이차전지, 뭐 아이폰, 뭐 요렇게 이제 관련주라고 써 있는데, 네, 일단은 지금 우하향으로 하는 파동 보이시죠? 네, 빠지는 거. 빠졌다가 지금 비정상적인 흐름으로 지금 올라탔습니다. 네, 매물대 위로 지금 올라탔고, 네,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물대 손절을 잡으시고, 아니면 백십일 선이나 아니면 매물대 손절 잡으시고, 살짝 눌렸을 때 그때 보시는 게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나으실 것 같고요. 이거는 지금 상한가 한 방은 잘하면 나오겠네요. 네, 상한가 한 방은 잘하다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이거랑 거의 차트가 흡사한 게 뭐냐면은, 자, 보세요. 여기서 이제 틀려진 거고, 이거랑 차트가 비슷한 게 레이예요. 레이. 레이도 제가, 어, 아시는 분들한테 제가 공부 한번 해봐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지금 차트 흐름이 이렇게 비슷하, 비슷해지고 있거든요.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는 거고, 레이도 마찬가지로 이 위까지 저는 목표가를 보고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것도 알고 계시면 뭐 좋을 것 같네요. 이것도 최근 이제 변곡 나왔던 이 라인으로 네, 손절 잡고 이것도 대응하셔도 되고요. 이러다가 이제 전국, 어, 이러다가 지금 반동이 우상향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다가 찍으면은 이것도 미친 듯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레이도 뭐 임플란트 관련주네요. 신고가 패턴들이 대부분 요렇게 지금 많이 가더라고요. 그 지금 테마 검색으로 봤을 때는 뭐 신규주 이런 거 보시면은 뭐 요렇게 이제 비슷한 차트라든지 아니면은 어 전에 올라갔던 최근에 이제 뭐 이 년? 이 년 됐던 거? 그런 애들 보면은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애들이 좀 많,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보였어요. 네, 이거 좀 다들 참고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 아니에요. 동원수산. 동원수산은 이제 뭐 수산 관련주죠. 말 그대로. 어, 왜 안 들리냐. 네, 수산, 구제역. 네, 요렇게 지금 뜨고 있네요. 이게 지금 에이아이 지금 오리나 아니면 닭 요런 게 지금 조금씩 이제 뭐 김포까지 이제 퍼지, 퍼질 거, 뭐 퍼진다? 뭐 요런 식으로 의문의 지금 뉴스를 제가 한번 봤었거든요. 이렇게 봤을 땐 최근에 지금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되면은 뭐 수산 관련주라든지 뭐 이제 쉽게 말해서 뭐 제일바이오라든지 그런 백신 애들이 이제 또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최근에 이제 매집봉 이런 애들도 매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좀 일단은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동원수산 같은 경우는 지금 사백사십팔 일선 구천삼백칠십 원, 네, 이거 손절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눌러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지금 어, 제가 지금 네 가지 종목을 지금 알려드렸고요. 틈틈이 이제 차트가 비슷한 흐름으로 가는 뭐 제가 추가적으로 뭐 레이라든지, 어, 레이라든지 뭐 다른 것도 지금 어, 레이네요, 레이. 어, 레이도 한번 신경 써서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네, 오늘장 다들 이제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저는 내일 실시간 아프리카TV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